똑같은 질문을 하루에 세 번, 두 번 연습하잖아요. 그러면 키워드가 정확하게 내 머릿속에 잡히고 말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핵심적인 키워드를 내가 이미 뽑았고 그 키워드만 생각하고 간결하게 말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여러분, 면접장 갈 때 이제 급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급한 생존이들을 대상으로 이 생존 면접 백문백답이라는 걸 만들어서 어, 지난 시즌 때 우리가 오 일 동안 정말 치열한 몰입 과정을 거쳤어요. 그래서 이 책자를 활용해서 정말 성과를 낸 생존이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지금 전자책과 온라인 강의 서비스를 지금 올려놨거든요. 지금 작심오일 매십면에서도 우리가 계속 연습을 하고 있지만 아직 백문백답 전자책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즌에 정말 아주 몰입해서 했어요. 지금 이 사례에 있는 생존이들은 지금 현직자가 됐겠죠. 면접에 대한 공포증이 엄청 있는 그런 생존이었어요. 그래서 작심오일 매십면부터 차근차근 이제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면접에 대해서 두렵거나 공포가 있으면요, 면접이 이제 잡히면 정말 이제 공포심이 여기까지 올라와요. 해야 될 게 뭔지도 모르겠고, 내가 매십면에서 꾸준하긴 했지만 또 실질적으로 내가 원하는 기업의 면접을 딱 들어가면은 이제 심장 박동수가 엄청나게 이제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 생존이들과 저와 오 일 동안 백문백답, 백 가지 문항에 대해서 정말 연습을 철저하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냐? 셀프 측정기를 받은 생존이들 있을 거예요. 셀프 측정기를 받은 생존이들은 이 셀프 측정기를 이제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의 백 개의 질문을 이제 쭉 나열해 놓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생존 면접 백문백답에 있는 질문으로 이렇게 나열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에 대한 기출 문제를 이렇게 나열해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에 대한 몰입 강도를 측정해 봐야 돼요. 우리는 그냥 면접 연습을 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하루 종일 어, 저 했는데요 라고 해요. 그런데 한 가지 질문에 있어서 내가 정확하게 키워드를 꺼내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해봤고 또 말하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해봤는지를 측정을 해본다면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실력이 급속도로 향상될 수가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확신하느냐? 이 셀프 측정기를 바탕으로 이렇게 시간 측정까지 해봤기 때문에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셀프 측정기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질문을 여기 쭉 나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이거는 키워드예요, 키워드. 예를 들어서 뭐 주어진 능력 이상의 것을 요구받았던 경험이 무엇인가? 이제 이런 질문에 여기에 이제 이 친구는 교육업체, 엑셀 함수, 문서 구조와 한계, 이 키워드를 바탕으로 말을 하겠다고 미리 우리가 연습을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여기 이제 시간 측정을 해놓은 거예요. 키워드. 자, 보세요. 주어진 능력 이상의 것을 요구받았던 경험이라고 했을 때, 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답변을 하지라는 여러분들만의 경험을 생각해 놨을 거예요. 그럼 그 경험에서 이 키워드를 뽑는 시간 있죠. 이 키워드를 뽑는 시간, 이 키워드를 뽑는 시간을 여기 작성해 놔야 돼요. 왜냐면 키워드를 작심오일 매십면에서 지금 뽑고 있는데 이 키워드를 그냥 막 뽑아요.
내가 생각나는 대로. 근데 그게 아니라 키워드라는 거는 이 주어진 질문에 내가 답을 했을 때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거든요. 그걸 바탕으로 키워드를 뽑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뽑는 시간을 여기 작성해 놓고, 그리고 그 다음 칸에는 이 질문에 처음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시간이 순수하게 얼마나 걸렸는지 이제 말하는 연습, 이거를 측정해 놔야 돼요. 그리고 총 들어간 시간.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 일, 십 일 동안 몰입해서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빠르게 실력이 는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자, 여러분들 만약에 면접에 오 일 남았잖아요. 그럼 백문백답은 며칠 만에 끝낼 수 있는 거죠? 하루에 이십 개씩 하면 오 일에 끝나요. 하루에 이십 개씩. 그런데 진짜 오 일이 남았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루에 이십 개씩 하루에 두 번 정도를 연습해 주는 게 좋아요. 세 번 하면 더 좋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주어진 능력 이상의 것을 요구받았던 경험이다. 그럼 오전에 이거 한번 하죠? 그럼 처음에는 키워드 뽑는 시간이 어떻겠어요? 오래 걸려요. 왜냐면 내가 이 사례에서 어떻게 핵심 메시지를 뽑는지 고민을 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이걸 처음 해보니까는 그래서 일 분이 걸렸어. 근데 이제 두 번째 오후에 하잖아요. 그러면 키워드 뽑는 시간 어떨까요? 거의 없죠. 왜냐면 처음에 정확하게 뽑았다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말하는 시간이 일 분에서 삼십 초로 줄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말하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더 줄 거예요. 그러면 하루가 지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똑같은 질문을 하루에 세 번, 두 번 연습하잖아요. 그러면 키워드가 정확하게 내 머릿속에 잡히고 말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뭐다? 핵심적인 키워드를 내가 이미 뽑았고 그 키워드만 생각하고 간결하게 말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관련된 영상들, 우리가 상반기 때 어떻게 몰입을 했는지 그 영상들을 저희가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현직자가 된 그 친구들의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들 그와 비슷하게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면접 연습은 정말 미리 하는 게 좋아요. 뭐 매십면을 통해서 꾸준하게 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면접 날짜를 받았을 때는 그때부터는 정말 여러분들 미친 듯이 몰입을 하면 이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문백답 활용하셔서 꼭 하시고, 그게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라면 모의 면접을 빨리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저희가 이걸 바탕으로 브이오디 강의를 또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 활용하셔갖고 여러분 꼭 진짜 한 번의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포 측정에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하셔서 이전에 백문백답 구매하셨던 생존이 분들은 빨리 요청하셔갖고 이거 바로바로 활용을 해보시면은 정말 효과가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면접은 지금 당장부터 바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그 기회를 갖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뭐 몇 개 기업에 뭐 많이 합격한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한 개 기업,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거 활용해보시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생존하세요.